one hundred days Quiet Time 칠월 이십칠일 수요일 큐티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십 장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서부터 이십구 절까지 봉독해 드립니다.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 장 일 절에서 이십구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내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서 행한 표징을 네 아들과 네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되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어느 때까지 내 앞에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라. 네가 만일 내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일 내가 메뚜기를 네 경내에 들어가게 하리니 메뚜기가 지면을 덮어서 사람이 땅을 볼 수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네게 남은 그것 곧 우박을 면하고 남은 것을 먹으며 너희를 위하여 들에서 자라나고 모든 나무를 먹을 것이며 또 네 집들과 네 모든 신하의 집들과 모든 애굽 사람의 집들에 가득하리니 이는 네 아버지와 네 조상이 이 땅에 있었던 그 날로부터 오늘까지 보지 못하였던 것이리라 하셨다 하고 돌이켜 바로에게서 나오니 바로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어느 때까지 이 사람이 우리의 함정이 되리이까? 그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소서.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시나이까 하고 모세와 아론을 바로에게로 다시 데려오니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갈 자는 누구누구냐? 모세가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인즉 우리가 남녀노소와 양과 소를 데리고 가겠나이다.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와 너희의 어린아이들을 보내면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함과 같으니라. 보라, 그것이 너희에게는 나쁜 것이니라. 그렇게 하지 말고 너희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이것이 너희가 구하는 바니라. 이에 그들이 바로 앞에서 쫓겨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 땅 위에 네 손을 내밀어 메뚜기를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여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에 모든 채소를 먹게 하라.
모세가 애굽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동풍을 일으켜 온 낮과 온 밤에 불게 하시니 아침이 되매 동풍이 메뚜기를 불어들인지라. 메뚜기가 애굽 온 땅에 이르러 그 사방에 내리매 그 피해가 심하니 이런 메뚜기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온 땅을 덮어 땅이 어둡게 되었으며 메뚜기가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채소와 나무 열매를 다 먹었으므로 애굽 온 땅에서 나무나 밭의 채소나 푸른 것은 남지 아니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 이르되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와 너희에게 죄를 지었으니 바라건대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하라. 그가 바로에게서 나가서 여호와께 구하매 여호와께서 돌이켜 강렬한 서풍을 불게 하사 메뚜기를 홍해에 몰아넣으시니 애굽 온 땅에 메뚜기가 하나도 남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내밀어 애굽 땅 위에 흑암이 있게 하라. 곧 더듬을 만한 흑암이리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내밀매 캄캄한 흑암이 삼 일 동안 애굽 온 땅에 있어서 그동안은 사람들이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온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더라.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모세가 이르되 왕이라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제사와 번제물을 우리에게 주어야 하겠고 우리의 가축도 우리와 함께 가고 한 마리도 남길 수 없으니 이는 우리가 그 중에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길 것임이며 또 우리가 거기에 이르기까지는 어떤 것으로 여호와를 섬길는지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 보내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바로가 모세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떠나가고 스스로 삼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말라. 내가 네 얼굴을 보는 날에는 죽으리라. 모세가 이르되 당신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다시는 당신의 얼굴을 보지 아니하리이다.
포인트 해설. 하나님께서는 행하시는 표징을 통해 여호와 되심을 나타내길 원하셨습니다. 메뚜기들이 지면을 덮어서 사람이 땅을 볼 수 없게 되고 우박을 피한 남은 것을 그것들이 먹을 것임을 모세와 아론이 경고하였습니다. 이에 바로의 신하들이 바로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들의 하나님을 섬기게 하라 강권하며 애굽이 망하게 된다 하소연하였습니다. 하지만 모세가 장정만이 아니라 남녀노소와 양과 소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을 말하자 바로 앞에서 쫓겨났습니다. 바로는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 딜, 타협을 하려 하였습니다. 큰 교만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결코 이런 과정에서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켜야 합니다. 결국 메뚜기 재앙이 내렸고 바로는 즉시 모세와 아론을 불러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하라 청하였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구하여 온 땅에 메뚜기가 남지 아니하도록 하자 바로의 마음은 다시 완악하여져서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지 아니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늘을 향해 손을 내미니 흑암이 삼 일 동안 애굽의 온 땅에 있었으나 이스라엘 자손의 거주지에는 빛이 있었습니다. 바로는 가축들은 놔두고 자녀들은 함께 나갈 것을 허락하였으나 모세는 이때도 타협하지 아니하고 가축도 함께 가고 한 마리도 남길 수 없다 하며 그 중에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길 것이라 증거하였습니다. 바로는 완악하여져서 불순종하고 모세에게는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말라, 네가 내 얼굴을 보는 날에는 죽으리라 협박하였습니다. 모세는 그 일이 이루어질 것을 선언하였습니다. 적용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나타내신 뜻을 잘 새기고 또한 자녀들로 알게 하는 것이 복입니다. 소중한 이들과 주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대해 나누고 전하는 지혜가 믿음의 부모에게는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훈계하시고 때론 징계하실 때도 긍휼하신 손을 거두지 아니하십니다. 대상이 악한 애굽왕 바로라 할지라도 돌이킬 기회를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다 보면 목이 곧고 마음은 무뎌져 주님께서 보내시는 급박하고 위중한 시그널을 알지 못하고 더 큰 시험과 징계를 초래합니다.
긍휼하신 은혜를 베푸실 때에 주님의 자비의 그늘에 거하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과 뜻과 인도하심을 우리 자녀들도 알게 하옵소서. 언제나 주님의 은혜가 풍성한 믿음의 가정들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위로와 치유의 손길이 모든 성도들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자비하심을 시험하지 아니하고 겸손히 감사하며 주님께 나아가는 공동체와 지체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인자하심과 자비하심을 경험하고 그 은혜를 나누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